자, 오늘 한번 본문을 보시면요. 이제 1절에 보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아이를 취하여 진멸하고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성. 여기는 이제 중부 쪽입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땅의 이제 중앙이죠. 요단강을 건너와서 길갈에 진을 치고 이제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아이를 무너뜨리고 그죠? 중부 쪽입니다. 이제 이 소식을 듣고 남부 쪽에 있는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기브온 사람이 올라와서 이제 화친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제 이거를 남부 쪽 사람들이 들은 거죠. 그래서 기브온이 살고 있는 그쪽은 아주 중요한 지역인데 자기들 지역에 이제 이스라엘과 화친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큰 부분이 이제 적의 수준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섯 왕들이 남쪽입니다. 다섯 왕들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배신한 기브온을 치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왕이 이제 기브온을 이제 치러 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기브온은 이스라엘과 화친했기 때문에 이제 그들의 적이 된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면 세상이 우리를 적으로 봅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할 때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사도 바울 칭찬하고 좋아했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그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적의 친구는 뭐라고요? 적입니다. 내하고 아무리 친해도 저 사람이 어느 쪽으로 갔냐에 따라서 내 친구가 계속될 수도 있고 나의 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리게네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협동하여 하면 즉시 원수들이 생깁니다. 가정에서도 생깁니다. 친구들 가운데 생기고요. 즉시 생깁니다. 내가 내 선택과 내 결정을 하나님 쪽으로 하는 순간부터 어떻게 됩니까? 즉시 생깁니다. 그래서요, 제일 먼저 가정에서 생기고 핍박이 생기고 직장에서 생기고 친했던 친구들이요, 대화가 안 된다 그러면서 연락도 하지 않게 되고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예수님과의 우정을 열망하는 사람은 따라서 수많은 사람들의 적개심을 견뎌내야 됩니다. 이걸 딱 각오해야 됩니다. 그러나 내가 흔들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들까지 나중에 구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빛 가운데로 나오면 어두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같이 어두움에 있었는데.
그래서요, 막 핍박하죠. 그러나 내가 빛 가운데 끝까지 거하고 소금의 짠맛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나중에 그 빛을 향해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브온은 여호수아와 화친했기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에 전에 지내 여호수아에게 연락을 합니다. 당신의 종을 듣기를 더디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조해달라고. 자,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렇게 할 수 있죠. 아, 너가 알아서 해결해라. 이럴 수 있습니다. 이건 내 문제가 아니고 그까지가 얼마나 먼 거리인데 내가 그까지 또 가느냐고. 네가 알아서 해결해라. 네가 죽든지 살든지. 근데 여호수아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맹세했거든요. 그래서요, 밤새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번 기회 때 우박이 내리는 것도 보고요. 태양이 멈추는 것도 보고요. 그리고요, 남쪽 지역을 정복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너무 계산하고 살면 안 됩니다. 너무 계산하면 이런 거 다 놓칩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거든요. 건축자는 그 돌을 볼 때 아무 쓸모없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돌은 어떤 돌이었습니까? 모퉁이 돌입니다. 순종하는 사람, 신실한 자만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똑똑한 줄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똑똑하지 않습니다. 여호수아는요, 똑똑해서 한 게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그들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그들의 어려움을 도와준 겁니다. 힘이 있어서 도와준 게 아니에요. 여건에 대해서 도와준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다섯 왕 아닙니까? 여호수아는 혼자고. 그러나 여호수아는 일단 약속했기 때문에 치러 내려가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담대하라, 내가 도와주겠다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건요, 이게 하나님 뜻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건 안 물어도 됩니다. 양심에 맞는 거는요, 안 물어도 돼요. 양심에 어긋나는 건 절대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이건 지금 양심에 맞는 거죠. 자, 그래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이게 버리는 게 맞습니까? 따라가는 게 맞습니까? 이거는 양심의 문제예요. 예. 룻이 믿었습니까? 하나님 모르는 사람입니다. 룻은 모압 여인이고. 그런데도 이 시어머니가 혼자 자식 다 잃고 남편 잃고 혼자 떠나가는데 저거를 내가 못 본 척 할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룻이 따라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복 받은 거죠, 룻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양심을 따라서만 해도요, 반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씀은 양심 위입니다. 양심보다 밑은 아닙니다. 양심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까지도 순종으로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는 것이 믿음이지만, 그러나 양심보다 밑은 아닙니다. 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 맹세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우리와 화친하면 우리가 너희를 도와주고 너희는 나무 패고 물 깁는 자가 되라. 이렇게 다 약속했거든요. 근데 어려움 당했습니다. 이때요, 여호수아는 내려가는 거예요.
자, 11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매 이제 다섯 왕들이 도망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쫓아가는데 힘들거든요. 예, 밤새 내려와가지고 싸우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좀 쉬라고 이들 대신 싸우라고 우박을 다 보내주시는 겁니다. 이거 우박을 보고 간 게 아닙니다. 우박을 하나님께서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라. 어느 정도 가면 내가 우박을 보내서 쉬게 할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간 게 아니죠. 그냥 약속 지키기 위해서 믿음으로 간 거예요. 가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됩니까? 딱 맞게 우박을 보내주셔요. 그래서 자기들이 칼로 죽인 것보다 우박에 맞아 죽인 자가 훨씬 많았더라. 하나님께서 이걸 다 계획하고 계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옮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걸 아시고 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염려 안 해도 돼요. 내일 염려, 내일 염려, 내일 하라고요. 그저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에 순종하면 되고 내일 되면 우박이 오든지 태양이 멈추든지 하나님께서 다 도와주시는 겁니다. 이 전쟁은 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예, 처음으로 우박으로 기적적으로 이긴 겁니다. 예, 전투에서 여리고로 도는 거하고 다른 거죠. 여리고는 도란 거고, 예, 싸운 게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싸우는 현장인데 우박이 확 쏟아진 겁니다. 한 6cm 우박 정도 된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한번 심한 우박이 내리면 이게 한 6cm 정도 된대요. 그래서 아주 우박은 이들에게는 굉장히 치명적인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 붙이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구합니다. 이스라엘 목전에서 가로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에 머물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쳤습니다. 자, 요걸 가지고 이제 굉장히 이제 뭐 토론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떻게 태양이 멈출까? 그러면 딴 데는 지금 밤이 길어졌다는 말인데. 그렇죠. 태양이 멈췄다는 말은 뭡니까? 지구가 자전을 멈췄다는 말인데 이게 지금 가능할까? 근데 요즘 영화 같은 거 보면요, 가능한 것 같아요. 싸우다가 갑자기 슬로우 모션으로 쫙 바뀌면서 시간을 떠나는 어떤 그런 현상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천체 아무 이상 없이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옛날에는요, 이걸 증명하려고 그랬습니다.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우리 하나님은 뭐든지 가능하신 분이거든요. 옛날에는 이걸 과학적으로 해서, 야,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려 했는데, 지금은 이제 보니까 저는 하나님은 뭐든지 가능하신, 홍해도 가르시는 분이고, 요단강도 가르시는 분이고, 특별히 태양은 중요합니다. 이 당시 사람들은 절대 태양을 향해서 손가락질하지 않았습니다. 태양은 신이었거든요. 어떻게 태양을 향해 멈추라고 말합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흑암 재앙이 9번째잖아요. 이게 바로 태양의 저주 재앙입니다. 태양을 섬겼는데 태양도 아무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그래서 지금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가나안 사람은 태양을 섬겼거든요. 근데 태양도 누구 손에 있다고요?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 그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다 돼 있는데 이 야살이라는 것은 사무엘하 1장 18절에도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사울 왕에 대한 내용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데 이 야살은 전쟁 영웅들, 이스라엘의 국가 영웅들에 대한 기록된 책이다. 그러나 지금 현존하지는 않지만 그래서 아마 그 책에 이 내용도 너무 중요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기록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전투에 필요한 시간만큼 길어질 수가 있다. 그죠? 여러분께서 절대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절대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지금 해가 진다고 초조할 필요 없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은 이 일을 끝낼 때까지 지켜주십니다. 시간도 조절하십니다. 절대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예, 초조하면 실수합니다. 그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은 나의 일정을 잘 아시기 때문에 내 일정에 맞게끔 다 조정하실 겁니다. 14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날은 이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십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6, 17절에 보니까 이제 큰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식이 들어옵니다. 다섯이 도망하여 막게라 굴에 숨었다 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쫓아가서 이 왕들을 굴에 가두고 그 다음에 성을 다 점령하고 다시 와서 끌어내서 이제 발로 밟아 이제 죽이는 이제 그런 내용이 뒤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29절에서 39절 긴 구절은 림나, 라기스, 에글론, 드빌에서 승리했다는 것이 반복적으로 계속 소개하고 있습니다. 40절 결론이죠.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온 땅, 산지, 남방입니다. 남방과 평지, 경사지. 이건 예루살렘 근처입니다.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무릇 호흡 있는 자는 다 진멸하였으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것 같이 같았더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제 기브온 도와주러 갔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남쪽 문제를 다 이제 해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나중에 정복과 분배에 있어서 그 일을 하나를 딱 처리하게 되는 거죠. 자, 여호수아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고 여호수아가 잘한 것은 하나님을 믿고 최선을 다해 순종한 것이다. 그죠? 하나님을 믿고 한 거죠. 자, 여기 교훈을 봅니다. 약속에 신실해야 됩니다. 기브온과 약속을 잘 지키려다가 결국은 큰 승리를 맛보고 남부 정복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실해야 됩니다.
낮에 정한 것을 그 다음날 바꾸면 안 됩니다. 양지에서 정한 것을 음지가 됐다고 바꾸면 안 됩니다. 양지에서 정했다는 말은 아주 잘 결정한 겁니다. 그거를 내가 신실하게 감당하려고 할 때 그때 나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그런 일들까지도 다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누가 제일 지혜롭습니까? 신실한 사람이 제일 지혜롭습니다. 두 번째, 끝까지 싸웁니다. 우박, 태양이 멈춘 것으로 마음을 뺏기지 않습니다. 그죠? 계속 깨어있는 거죠. 그래서 다섯 왕이 땅을 뚫고 또 달려갑니다. 그래서 한 40km 오고 또 30km 가고 계속. 그러니까 우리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조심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지금 뭐 우리 저 신종 코로나 거의 지금 뭐 숫자 줄었다고 좋아했는데 갑자기 콜센터에서 이래 되는 바람에 또 정신이 바짝 드는 거 아닙니까? 정신이 바짝 드는 거죠. 지금 뭐 확진자가 줄었다고 좋아해가지고 지금 한국이 모범 사례가 될 거라고 막 이런 말 했는데 갑자기 콜센터에서 그래가지고 이게 히치하이크란 말을 하더라고요. 얘가 어느 걸 또 히치하이크해가 갈지 모른다는 거예요. 얘가 어느 걸 히치하이크 하지. 지금 콜센터를 히치하이크 해가 간 거죠. 또 어디서 또 히치하이크 해가지고 이게 지나가는 차 얼러 타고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지나가는 사람 얻어 타고 들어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우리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신앙생활도 깨어 있어야 됩니다. 태양이 멈췄다고, 우박이 내렸다고 방심하고 교만하고 그거를 축하할 그러지 않죠. 계속적으로 우리가 될 싸울 싸움이 어디 있는가. 그래서 찬송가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늘 검을 가지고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도가 어떤 것인지 알아야 됩니다. 전능하신 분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또 약속에 신실한 분에게 간구하는 겁니다. 이분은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선하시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은 깨어 있습니다. 우리가 깨울 필요가 없어요. 그죠? 하나님 주무시고 계셔도 우리 기도를 놓치는 경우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4세기에 시리아의 에메시라는 그 주의 주교였다고 하는데 이 네메시우스가 이런 말합니다. 그분은 필연의 주님이시고 창조주지만 그분이 필연이 만든 분이죠. 필연의 힘 밖에 계신다. 그분은 필연성에 거역할 수 없는 법칙에 따라 일하는 분이 아니다. 그분에게 불가피한 것은 없고 모든 것이 가능하다. 우리가 지금 기도할 때 누구한테 나아갑니까? 그분에게 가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우리 힘으로는 그런 분 앞에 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지금 필연을 만드신 분이지만 그 밖에서 얼마든지 역사하시는 그분을 믿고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문을 닫고 기도하라 돼 있어요. 골방에 들어가. 왜냐하면 누구 앞에 서는 건데요? 하나님 앞에 서는 건데 더 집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 마음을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예수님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다. 뭘 구하라는 게 없습니다. 주님께서 제일 좋은 걸 주시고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주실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주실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기도가 어떤 것인가 그걸 알아야 되고, 그리고 신실한 자만이 땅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한다. 땅을 열심히 파는 자만이 거기에 숨겨놓은 보화를 발견한다. 그리고 우리 갈 길 다 가기 전까지는 절대 금을 꽂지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